삼 번 봐. 삼 번. 여기선 푸는 과정이 이렇게 안 풀었어. 단일 벡터 즉 방향 코사인 세타 푼 게 아니라 얘는 직접 다 설명해서 푼 거야, 이거를. 사용 내려서 그 점 구해서 코사인 제곱 알파 베타를 다 직접 구해서 삼 번까지 온 건데, 어쨌거나 이백구십육 번의 삼 번의 결과는 뭐야? 일이 돼요. 일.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예, 일이 된다 이 말이야. 자, 보세요. 그럼 잘 봐. 지금 얘랑 얘랑 똑같은 거거든. 그럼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이 삼 번 보이죠? 삼 번. 이 삼 분이 가까이 사용 내렸다고 했잖아. 그치? 그치? 사용 내렸다 했잖아. 그때 그러면 이 삼 분하고 각각의 표면이 이룬 각의 크기를 그대로 어. 아, 축, 아, 얘는 좀 다르구나. 이거 하려면 또 사인을 기준해. 아, 스톱. 자, 음. 삼 번 보이죠? 삼 번. 삼 번은 이, 이, 이. 삼 번 다음 이. 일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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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백구십육 번 있죠? 삼 번 이. 어. 답 이에요, 이. 그거 보여줄게. 봐봐. 자, 이백구십육 번은 지금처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풀면 돼. 풀면 되는데, 이거 설, 이걸로 그냥 이어서 굳이 설명해 준 거야. 잘 봐. 지금 이게 뭐냐면은 각 축과 이런 각의 크기지. 그죠? 각 축과 이런 각의 크기란 말이야. 어? 각 축과. 그럼 잘 봐. 각 평면과 이런 각의 크기는 뭐가 될까? 각 평면과 이런 각의 크기. 그럼 뭐가 되지? 이걸 또 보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게 지금 설명이 좀 그런가? 표면까지는 하나를 예를 들어줄게. 하나를. 자, 봐봐. Z 할게요. Z. 잘 봐. 이거 잘 봐야 돼. 이것만 이해하면은 이제 다 되니까. 어? X, Y, Z 있으면은 잘 봐. 여기서 얘가 있다 보자. 여기가 A점이야. 잘 봐 이제. 이 삼 분 오에이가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이거 세타야. 세타야. 보여? 얘가, 아, 얘가 Z축이랑 어, 이런 각이 세타야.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X, Y 표면하고 이런 각의 크기는 뭐가 될까? Z축과 이런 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X, Y 표면하고 이런 각의 크기는 뭐가 돼? 이 그림에서 이거 이렇게 내리면 돼. 그대로 내리면 돼. 그럼 뭐가 돼 이거는? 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거야. 알겠어요? 하나의 선분이 X축, 자, Z축하고 이런 각이 세타잖아? 그럼 나머지 엑스와이 표면, 그에 대응되는 표면이 엑스와이 표면이거든? Z를 제외한 나머지 표면, 엑스와이 표면. 그와 이런 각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야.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림이 그림으로 설명할 때 Z축이 이렇게 평에서 이걸 그려준 거야. 그럼 이런 같은 원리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선분 오에이가 자, 선분 오에이가 얘가 X축과 어, X축하고 세타만큼 이루 각을 이뤄. X축하고 얘가. 그러면 X축하고 이룬 거야. 잘 봐. 그럼 X축 이어잖아. 그럼 어디가 돼? 평면이 와이제트 평면이에요. 그럼 이때 오에이가 와이제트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지금 현상이. 이거 이해가 이 그림이? 어, 얘가 Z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면은 맞은편으로 보면 얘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뭔지 알겠니? 됐어요? 이해가? 그럼 이제 여기서 잘 봐. 여기서 이거 바꿔줄게. 이거 가지고 어? 내가 물어볼게. 자, 이번에는 자, 지금 여기서 나오는 알파, 베타, 감마는 잘 봐. 알파, 베타, 감마는 각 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지, 그치? 됐어요? 그럼 만약 문제에서 만약 문제에서 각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나왔어. 그럼 이 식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알파, 베타, 감마 대신 뭐 집어넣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 이거 집어넣는 거야. 각각에다. 알겠어요? 어, 그래서 여기는 이게 첫 번째 각 축과 이루는 경우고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나오잖아? 평면 같은 경우는 이게 코사인 제곱 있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들어가요. 더하기 코사인 제곱 있고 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이게 뭐야? 사인이야, 사인. 사인, 사인, 사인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문제 조건에서 하나의 평면 또는 아 선분 또는 벡터가 각각 평면과 이런 각의 크기가 알파 베타 나오죠. 감마 나오죠. 그럼 그때는 코사인 값이 아니라 사인 제곱에 대한 문제구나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베타에다가 더하기 사인 제곱 감마다 이거야. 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이거거든. 됐어요? 자, 봐봐. 그럼 위에서 잘 봐. 이게 일이거든? 그럼 밑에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될까? 그럼 이죠, 당연히. 이지. 그냥 이가 돼야지. 왜? 아, 위에 거 알파 더하면 삼이 나와야죠, 삼. 위식하고 아래식 더하면 삼이 나와야지. 아, 쉽게 말해서, 그치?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일, 이거 두 개 더하면 일, 두 개 더하면 일. 그럼 전체 위식과 아래식 다 더하면 삼 나와야지. 그래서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 사인 제곱 감마는 뭐가 나와? 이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근데 이게 원래 이 교과정에서 빠진 거야, 이 부분이. 어. 근데 예전에 이걸 알아서 이걸 이제 이걸 알잖아? 그럼 이제 이런 문제 풀기 되게 수월해. 굳이 이렇게 안 풀고 그냥 이거 써면 되니까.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 사인 제곱 감마 써버리면 끝나요. 이걸 써버리면 그냥. 어? 자, 봐봐. 그럼 자, 이제 이거 가지고 이걸 그냥 다시 풀면은, 굳이 다시 풀면은 문제에서 보세요. 에이비 길이 있지. 여기서 이거는 에이비에서 정상 내렸대. 상향 내렸대. 그럼 에이비 코사인 세타 세타 원이야. 얘가 여기 보면 얘가 어, 사가 나왔고 마찬가지로 어, 선분 에이비에다가 어? 코사인 세타 이를 하잖아. 이게 루트 십삼이었고 그 다음에 에이비에다가 코사인 세타 삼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이거 하면은 얘가 얘가 오가 나왔을 거든. 여러분들 볼 때 이 세타 일, 세타 이, 세타 삼가 뭐냐면은 얘가 여기서 말하는 자 알파 베타 감마가 아니야. 얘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야. 왜? 축과 아, 표면과 이동 방향이 틀리니까. 알겠어요? 얘는 각각의 표면과 이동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이, 여기서 보이는 알파 베타 감마가 아니에요. 이분의 파이에서 다 빼준 값들이에요. 알겠어요? 어? 어. 다시 말해서 여기 있는 이 식 있지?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제곱 베타, 사인 제곱 감마를 이걸로 저걸로 표현하면 얘가 바로 코사인 제곱 세타 일이야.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뭔지 알겠어요? 어, 제곱 세타 삼. 이해가? 왜냐면 세타 일이 이거거든. 이게 바로 세타 일이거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세타 일, 얘가 바로 세타 이, 얘가 세타 삼 이렇게 되는 거거든. 뭔지 알겠지? 됐어요? 어. 그럼 다 했네. 이거 어떻게 해줘? 이거를 양변을 다 제곱해서 더해버려. 제곱 다 더해버려. 알겠어요? 다 더하면은 뭐가 돼? 다 더하면은 이게 에이비 전체 제곱은 곱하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뭐가 돼? 이가 되지 이렇게. 그래서 다 더한 거. 이게서 오십사 해서 어, 에이비의 제곱이 이십칠이다 이렇게 풀어요. 나중에. 뭔지 알겠어요? 어, 이런 게 개념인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말은 꼭 이걸 이렇게 풀어야 되냐? 그건 아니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란 거야. 방향 코사인 이용해서 뭐 보는 방법이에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걸 좀 마스터하잖아? 그럼 이렇게 보는 게 훨씬 편해. 실제로. 이거 다 뭐 손을 내려서 제곱 제곱해서 그럴 필요는 없거든. 나는. 아무튼 알겠어요? 그래서 아, 이걸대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게 원래 이제 문제 취지에 맞게 풀어도 되고 지금 교육과정 맞게 선택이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백구십육 번 풀어보면 돼. 숙제할 때 이백구십육 번 풀어보세요. 순서에 맞게. 어. 근데 어쨌거나 그 삼 번은 답은 아니다 이 말이야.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고. 자, 봐봐. 나머지도 다 그건데 <clears throat> 이게 뭐 저렇게까지 막 응? 문제들이 어. 자, 보세요. 넘어가서 <clears throat> 자, 내분점과 외분점이죠. 내분점하고 외분점. 이거는 이건 그냥 패스할게요. 왜냐면 좌표 똑같으니까, 평면 똑같으니까 어 이거 완전 그냥 연산이거든. 여러분들이 어, 내분점, 외분점 그냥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보면은 그 백십칠 페이지하고 백십구 페이지가 보이지? 그지? 그 백십칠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왜 굳이 여기 있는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얘는 그냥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구의 방정식이 나중에 이제 공간 벡터 가면 물론 이제 어렵게 나오지. 근데 이 공간 좌표상에서는 소개 차원에서 보는 거예요. 봐봐. 이 구가 있어. 이 구의 정의가 뭐냐면은 똑같아, 원이랑. 어떤 A점이 있는데 여기가 A, B, C래요. 이 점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축이다. 이게 바로 뭐야? 평면이면은 원이 되고 공간이면은 구다 이 말이야. 그냥. 됐죠? 그럼 구의 방정식 어떻게 되겠니? 에이피의 길이가 항상 R로 일정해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럼 그 식을 써. 그럼 엑스 마이너스 A의 어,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 더하기 C의 제곱이 이 R제곱이다 해서 이게 이제 구의 방정식이다 이 말이야. 공간상에서. 됐죠? 이해가지? 어려운 거 없죠? 그냥 원방에다가 Z 하나 추가시킨 거야 이렇게. 됐어요? 어, Z축에 관련된 하나 추가시킨 거야. 됐지? 그럼 처음에 이제 이거 나왔을 때 처음에 이제 이거 가지고 나오는 문제들은 원이랑 똑같아요. 원이랑 똑같아. 너희 원 배웠을 때 뭐 나왔어? 원 딱 하면 그 다음 문제 뭐 있어? 자르지? 그래서 뭐 현의 길이 가지고 막 장난치지, 그치? 그죠? 또 두 원이 내접할 조건, 외접할 조건 하지? 그 두 원의 중심간 거리 구하고 그런 거 하잖아, 그치? 또 도형 바뀌어서 어때? 원에다가 접선 긋지? 그 접선 길이 구하고 그러잖아. 이게 똑같은 거야. 다 똑같은 거야. 됐어요? 아, 근데 지금 여기서 설명할 거는 표현법만 좀 설명해 줄게. 근데 일단은 자, 문제에서 어떻게 되냐? 처음에 자, 구를 어떻게 쳐? 구를 어떤 표면 잘라요, 이렇게. 구를 잘라. 첫 번째. 자, 구를 표면 자를 때 무조건 뭐가 나와? 자, 구의 단면은 무슨 뭐예요? 구의 단면은 어떤 표면 잘랐을 때 생긴 단면은 좀 뭐가 나와? 원이 나오지. 됐어요? 자, 그럼 얘를 이런 식으로 단면 쳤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이면의 표면 이렇게 잘랐다 잘랐다 이렇게 알파로. 그럼 여기서 나오는 문제들이 다 이런 식이에요. 여기 원이 나온다고. 원이 이렇게 쭉 나오겠다 이 말이에요. 원이 이렇게 나와요 이 말이에요. 단면이 원. 그럼 일단 이 원의 넓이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치? 아니면 중심부터 원까지 거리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고. 그쵸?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나온다. 이걸 이용하는 거야, 이런 것들을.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자, 이 원, 구의 중심에서 밑에는 단면에다가 수의 발을 그냥 쭉 내려. 다시 말하는데 원이랑 똑같은 성질이. 자, 원이 있어. 현이 잘랐어. 어? 그 현에다가 수의 발 내리면 그 현이 항상 어떻게 돼? 수직 이등분 되는 거지, 그치? 얘도 마찬가지야. 됐어요? 그래서 구상에서 단면 쳤을 때 그 원을, 원을 풀 때는 항상 평면을 풀어도 상관없어요. 원으로 풀어도 상관없어. 알겠어? 자, 그럼 여기서 수선을 내려, 이렇게 딱 내렸어. 그럼 이 점이 이제 뭐가 돼? 이걸 현으로 본다면 수직 이등분이거든. 즉 이 점이 뭐가 돼? 이 원의 중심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원의 중심에서 어, 여기를 뭐 내가 H라고 한다면 이 H가 항상 항상이에요. 항상 뭐야? 이 단면 이 원의 어, 중심이 되겠다 이 말이야. 뭔지 알겠지? 됐죠? 그럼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그리는 게 이런 걸 많이 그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면은 이만큼이, 아, 이거 large R로 하자.
이거 R이 되고, 얘가 이제 small r이 되는 거지? 저기 거리가 D가 되지. 어, 이 중심부터 해서 표면까지 거리가 D가 되면. 뭔지 알겠죠? 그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뭔가를 구해. 셋 중에서 뭔가를 구한다고. 이런 식의 문제들이 나오겠지. 당연히. 물어보는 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하겠다 이 말이야. 됐니? 그냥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다루겠다 이 말이고. 자, 그럼 이 표현이 뭔지 알지? 그럼 표현 가지고 이제 하나 또 정리할게. 자, 이것만 설명해 줄게. 자, 첫 번째. 이건 좀 알아두세요. 정리해놔야 돼. 자, 이 구를요. 자, 구를 어떻게 하냐? 자, 엑스, 와이 표면에, 어? 표면에 정사영이에요. 정사영. 정사영. 자, 두 번째. 아, 이거 먼저 정사영보다 교선. 표면과 교선. Y 교선. 자, 교선의 방정식. 방정식. 이렇게 되고. 이 두 개는 따로 놔두세요. 두 번째가 X의 표면, 표면에 정사영이었을 때. 정사영, 이렇게. 이 두 개에 대한 것만 확인하자. 알겠죠? 확인하자. 이거는 지금 예를 들어서 엑스와이 표면을 설명했지만은 꼭 엑스와이 표면이 아니어도 되죠. 와이제트인 경우도 있고 제트엑스인 경우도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엑스와이 표면이 제일 눈에 보기 쉬우니까 어, 본 거야. 자, 이 그림을 설명해줄게, 이거를. 보세요. 자, 일 번의 그림은 좀 편해요. 일 번 그림은 어떤 말이냐. 이 구가 있잖아? 이 구가 이게 쭉 이게 있으면은 이게 엑스와이 표면이거든. 저랑 쟤랑 그림이 똑같아. 이게 엑스와이 표면이거든. 그럼 엑스와이 표면상에서 여기 테두리 생겼어. 이렇게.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 뭐냐 이 말이야. 이거야. 이게 일 번이야. 일 번. 이게 일 번이야. X 표면이 교선이지? 그럼 이 X 표면으로 딱 잘랐다 이 말이야. 그때 이 원의 방정식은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됐어요? 그럼 아주 간단해요. 자, 엑스와이 표면상에는 하나, 끝이 딱 하나 있거든. 그때는 뭐야? 뭐가 영이야? Z 값이 뭐다? 영이라는 거야. Z가 영이다 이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 뭐해? 이 식에서 Z 대신 뭐 넣으면 집어넣어? 영을 넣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어, 영을 넣으면 돼요. 영을 넣으면 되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어, 제곱에다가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해서 그냥 알제곱에다가 빼기 씨제곱에다 이 말이야. 이렇게 나오겠지. 됐죠? 즉 Z에다 영 넣은 거야. 이 말의 의미는 얘는 즉 Z에다가 영을 넣었다 이 말이에요. 됐어요? 됐어? 그래서 이걸 적어준 다음에 굳이 만약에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야. 그럼 여기다 콤마를 한 다음에 Z는 영이다. 이게 적어줘야 돼요. 꼭 적어줘야 돼요. 공간상에서. 이게 없으면 이건 이거는 무한 원기둥이라고 이거. 무한 원기둥이에요.
어. 이 표현, 이 원이 아니라 이거 원기둥이야 원래. 이런 근데 아무튼 여기다가 Z는 영 이렇게 찍으면은 된다. 이거 표현법은요, 나중에 공간 벡터에서 뒤에 표면 방정식 할 때 다시 할 거야. 지금은 좀 여러분들 이해하기 힘드니까. 자, 자, 두 번째. X의 표면이 정상 내렸다. 이때 이 원방은 이거 어떤 식이냐 이 말이야. 자, 이 그림을 보여줄게요. X의 표면이 정상 내린 거는, 자 봐. 똑같아. 우리 정상 배웠잖아? 얘는 위에서 빛을 쫙 내린 거야. 쏜 거야. 그럼 자, 빛의 그림자는, 어, 결과는 항상 뭐야? 가장 큰 바깥 테두리의 결과지, 그치? 여기서 우리가 뭐 봐야 돼? 이 대원이 대원. 대원, 대원. 이 대원을 본 거야, 대원. 알겠어요? 그럼 이 대원을 그대로 X의 표면에다가 내린 그림이겠죠. 그대로 내려서, 어, 그대로 내려서 대원이 이렇게 되어졌지. 하얀색처럼. 이해가요? 어, 이 대원이 그대로 좀 내린 거야. 됐어? 됐지? 그럼 이때는 뭐냐 말이야. 이건 무슨 말이야? 이거 어떻게 식을 거냐 이 말이야. 이거는. 이때는 이때 방정식, 어, 방정식 뭐냐 이 말이야. 자, 이 결과는 뭐냐? 맨 처음 여기서 뭐야? Z에다 뭐 했어요? Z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거지. 얘는 이거의 의미는요. 이걸 X 표면에 내렸다 이거는 잘 봐. 이 구를 밑으로 내린 거야 그냥. 이 구를 표면을 시킨 거야. 아니면은 이 구에다 Z equal C 있지, C. Z는 C라는 표면을 딱 쳐버린 거야 이렇게. 쳤을 때 나오는 그 단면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즉 여기는 Z 값에다 뭘 집어넣었어? C를 넣은 거랑 같은 말이야 이게. 이 표현의 의미가. 알겠어요? 아니면 이 구를 밑으로 표면을 시킨 거야. 자, 됐어? 그럼 이 식은 뭐가 되냐? 여기는 자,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제곱인데 잘 봐. Z에다 C를 넣었다는 의미는 즉 Z에 관련된 이 식 있죠? 제곱식. 이게 다 통으로 날아가 버린 거야. 즉 쉽게 말해서 이거 그냥 지워주면 돼요. 뒤에 있는 거. 그 얘는 그냥 그대로 뭐야? 알려진 거지. 됐어요? 됐어? 그럼 현재 얘가 어딨어? 얘가 엑스와이 표면상에 있으니까 여기서 마찬가지로 Z는 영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돼. 즉 Z equal 영이라는 그 표면 위에, 즉 엑스와이 표면에 표면상에 어, 엑스와이가 이걸 만족하는 어, 식을 만족한다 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 됐지? 결론 내줄게. 결론 내주면은 얘가 엑스와이 표면상의 교선의 방정식 구해라 하자. 그럼 Z를 영 집어넣어 그냥. 그럼 끝나는 거야. 됐지? 두 번째는 엑스와이 표면에 정상 내렸다. 그게 뭐냐로 물어보자. 그러면 어떻게? 이 Z를 그냥 이 식을 다 없애버려. 알겠죠? 쉽게 말해 Z에다 C를 집어넣은 거야. 엄밀히 말하면. 알겠어요? Z 값에다가 C를 넣은 거를 어, 적어주면 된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하지만 표현은 둘 다 Z는 영이에요. 이거의 의미는 엑스와이 표면상이다 그 뜻이야. 엑스와이 표면상이다 그 말의 의미야 그냥. 알겠지? 이해가? 이 두 개가 좀 사뭇 달라요. 이 표현이. 좀 상황이. 그치?
그치? 그래서 어, 공간좌표 없나 이거? 이거 문제 좀 풀어줄게. 그치? 풀어주고 숙제를 적당히 줘야 되겠다. 좀 썼다가 이제 공간좌표 문제를 계속 풀어줄게요. 다음 시간에 공간좌표하고
나 현금 없어. 처음 봐. 내가 봤을 때는 봐도 현금인 것 같아. 그럴 리가 없어요. 너도 현금이야. 아니, 최근 어?
성형이 너무
넌 강, 강영이지, 너도.
아 한승이한테 만나지 않냐? 걔한테 방, 방과 물어봤는데
잘 가르쳐?
나 강호경보다 잘
강우가 다
강호경 강호경
절대로
윤상빈 여자친구 있잖아.
윤성빈?
걔 얘랑 걔 얘기하다가 집에서 나 전라도만 빼서 봤어. 강호경 나한테
뭐? 좀 아프리카 그 강화하면서 유튜브
전라도 존나 커. 꿀생각은 내가 본단 말이야. 실력 비슷하게.
공부는 걸로 뭘, 왜 이렇게 관심 있게 봐. 이건 뭐 요즘 열받아.
푸는데.
티비 광고하는 그 솔직히 아프리카 이미 한참 지났어. 관리방에서 나 찍어. 솔직히 윤성빈
이따가 왜 물어봐? 존나 이씨부야.
아니 이 주영이 진짜 머리밖에 안 맞. 얘 플레야.
그래요.
플 이야.
강호 존나 존나 원하기로 했어.
목적 맞아야지. 이 일대야.
누구 닮았어?
솔직히 임성빈
얼굴이 안 닮았다.
얼굴도 낫고 임성빈이 얼굴 머리 낫고.
아, 아,
아, 임성빈이 말도 안 돼.
원래 얘 근데 자도 안 돼.
어, 얘도 타투 있어. 부산에서. 임성빈 플랜데 정말 잘하는
역행 겁나 좋아했어.
아니 역행 아니야 병신아.
롤 잘해?
아니 얘, 얘 잘해. 진짜 게임기로 하는 거. 정글로 자르반 세, 세주아니.
여, 여, 여자 보통 서포터 아니야?
근데 얘는 정글
오케이.
시끄러워 씨. 시끄러워.
나도 와이프 안 좋아.
얘가 훨씬 나아. 아니 나 이거 게임 너무 아, 진짜. 롤 어려워.
즐겨보자.
아, 즐겨보지 않아. 좀, 좀, 좀 봐야 돼. 강연 강연 나 심각해. 알지?
아,
대부분.
아, 아 이거 특강 끝나고 다시 정규반에서.
아, 그래요?
응.
시험 전화 갔어요?
아니, 수업은 그냥 우리 기록 내, 내, 내 생각에.
아.